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처럼 머리를 묶지 않고 풀어봤어요. 어제 했던 벼머리 땋기를 앞부분만 포인트로 따주고 나머지 머리는 일명 망치고데기라고 불리는 고데기로 말아줬어요. 이렇게 고데기를 마는 게 머리를 닦고 묶는 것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잘 안 하게 되는데 오늘은 아침에 모처럼 일찍 일어나서 힘 좀 줬습니다. <laughs> 그럼 영상 보실까요? 우선 머리 앞쪽에 가르마를 이렇게 잘 타서 벼머리 땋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뒷머리를 대충 묶어줄게요. 그래야 앞쪽을 만지기 편하겠죠? 어제 영상 올렸던 벼머리 땋기 있죠? 그 땋기를 해줄 건데요. 이왕이면 촘촘하게 조금씩 잡고 따주시는 게 더 예쁘거든요. 시간이 좀 걸려도 조금씩 잡아서 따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 가닥 땋기로 시작을 해서 조금씩 잡아서 같이 넘겨주세요. 역시 계속 반복해줍니다. 예전에는 정말 제일 어려운 게 이 벼머리 땋기였어요. 진짜 따았다가 풀고 따았다 풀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 근데 몇 번 하다 보니까 이 요령도 생기고 이제는 이게 재밌어요. <laughs> 긴 머리만 보면 막 이렇게 따고 싶은 거 있죠. <laughs> 취미로 뜨개질이나 십자수 같은 거 하듯이 저는 이 벼머리 땋기를 계속 하고 싶어요. 막 긴 머리 보면. 여러분도 아, 이제 이렇게 따는 건 너무 어렵다 하시던 분들도 금세 익숙해지셔서 아마 나중에는 눈 감고도 하실걸요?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마지막 경계 부분은 좀 크게 잡아서 귀 뒤로 바짝 붙여서 더욱 밀착되게 잘 잡아서 따주세요. 이 부분이 붕 뜨게 되면 되게 보기 싫거든요. 손을 귀에 착 붙여서 잡아당기면서 쫀쫀하게 따주세요. 자, 이렇게 쭉 따내리면 한쪽은 완성이 됐고요. 저는 바로 뒤에 붙여서 한 줄을 더 따서 두 줄을 따줄 거예요. 역시나 가르마를 잘 타서 나머지는 대충 묶어두시고 앞쪽이랑 똑같이 벼머리 땋기를 해주시면 돼요.
세 갈래 닦기로 시작을 해주시고 역시나 조금씩 규칙적으로 잡아오면서 따주세요. 마찬가지로 마지막 부분은 붕 뜨지 않도록 쫀쫀하게, 아시죠? <laughs> 자, 이제 고무줄로 마무리해 주시고 이렇게 벼머리 닦기로 앞머리 두 가닥을 마치 머리띠를 한 것처럼 따아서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뒷머리는 고데기를 해줄 건데요. 고데기를 하기 전에 반드시 머리를 바짝 말려주셔야 돼요.
머리가 젖어 있으면 당연히 칙 하고 고기 굽는 소리만 나고 머리가 안 말리겠죠? <laughs> 사실 저희 딸은 이렇게 머리를 풀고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는 웬만해선 잘 안 해줘요. 왜냐하면 유난히 덜렁대요, 저희 딸이. 그래서 급식 시간에 완전히 국에다 머리를 감고 오나 봐요. <laughs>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 머리에 오만 가지가 다 붙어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머리를 웬만하면 묶어줍니다. <laughs> 머리를 조금씩 잡아서 고데기로 말아줄 건데요. 저는 망치 고데기를 사용했어요. 일반 스트레이트 고데기 같은 걸로 이제 머리를 말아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워낙 똥손이다 보니까 그걸로 옛날에 이제 애기 머리 말아주다가 한번 애기가 살짝 딘 적이 있거든요. <laughs> 다행히 흉터가 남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그 뒤로 겁나갖고 그 고데기로 애 머리는 못 해주겠더라고요. 근데 이 망치 고데기는 디거나 할 일이 없어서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알아서 자동으로 이렇게 똘똘 말리고 그러니까 별 기술 없어도 자동으로 이쁜 컬이 나와갖고 좋고요. 물론 그만큼 시간도 굉장히 단축되겠죠? 저 같은 똥손에 아주 안성맞춤인 <laughs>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 망치 고데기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저는 좀 저렴한 제품이거든요. 근데도 머리 잘 말리고 좋습니다. <laughs> 다양한 제품이 있으니까 잘 맞는 걸로 고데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제품을 쓴다고 해서 절대로 꼭 그 제품을 쓸 필요는 없고요. 집에 있는 걸로 최대한 사용하셔서 보유하고 계신 제품으로 아이 머리 이쁘게 컬 잡아주시면 돼요. 아마 저보다는 다들 고데기 고수이실 듯. 처음 고데기를 할 때 막 머리에 연기가 나고 그러면 머리카락 다 타고 머릿결이 많이 상할까봐 걱정 엄청 했거든요. 물론 머릿결 상합니다. <laughs> 그런 거 감수하고 예뻐지려고 하는 거죠 뭐. 근데 이미 저희 딸은 탈색으로 인해서 머릿결이 많이 상한 상태라서 저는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까짓 거 머릿결 뭐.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막 머리가 개털이고 그러지 않아요. 특히 이렇게 고데기를 해주고 그러면 오히려 머리가 좀 찰랑거려 보이는? 그럼 왠지 좀 머릿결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머리를 고열로 지져버려서 그런가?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유난히 일찍 일어나서 시간적인 여유가 많아가지고 모처럼 이렇게 여유있게 고데기를 했어요. 평소 같으면 그냥 고데기 없이 생머리를 풀고 갔겠죠? 하지만 이게 확실히 고데기로 머리를 말아주면 훨씬 풍성해 보이고 여성스럽고 이뻐요. 시간을 투자한 보람이 있다고 해야 되나? <laughs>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애들은 당연히 너무나 지루해하고 언제 끝나냐고 계속 물어보고 떼쓰고 막 그러겠죠? 그래서 이런 머리를 할 때는 애들이 지루해하지 않도록 TV 앞에서 해주는 편이 좋습니다.
자, 드디어 기나긴 여정 끝에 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실제로 보면 찰랑찰랑 웨이브가 너무 예뻐요. 내일도 예쁜 머리에 도전해볼게요. 내일 봐요.